네, 다음은 틱톡 인기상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시상에는 배우 정일우님, 권유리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정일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유리입니다. 정일우 씨, 백상예술대상은 대한민국의 유일한 종합예술 시상식이잖아요. 혹시 가장 탐나는 상이 있으실까요?
당연히 연기상도 탐나고 예능상도 탐이 나지만 그 무엇보다 인기상이 가장 탐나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팬분들을 가까이서 만나뵙기 어려운 시기에는 더더욱 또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더욱더 의미가 있는 틱톡 인기상, 팬분들이 보고 싶은 마음으로 이 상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일우 씨, 저희가 요즘에 또 매주 토요일 밤 9시 40분에 보쌈 <laughs> 운명을 훔치다라는 사극으로 시청자분들께 인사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내년에는 시상자가 아니라 수상자로 이렇게 둘이서 같이 또 시청자분들을 뵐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전 세계 틱톡 유저들이 5월 3일 오전 11시부터 5월 10일 오후 11시 59분까지 투표에 참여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유리 씨가 발표해 주시죠.
네.